좁은 공간, 답답한 수납 때문에 고민이셨죠? 이제 걱정 마세요. 공간 효율을 확 높여주는 확장형 양말 속옷 정리함을 소개할게요. 속옷, 양말은 물론 주방용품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답니다. 확장이 가능해서 공간에 딱 맞춰 사이즈 조절도 되고요. 칸막이 덕분에 종류별로 나눠서 수납하기도 편해요. 좁은 서랍, 책상 위, 주방 어디든 활용하기 정말 좋아요. 이 제품, 이런 점이 특히 좋아요. 공간에 맞춰 확장 가능하고요. 칸막이로 깔끔하게 분리 수납이 되고요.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. 좁은 공간, 이제 수납 걱정은 끝. 확장 기능으로 공간에 맞춰 쓰고 깔끔하게 분리 수납까지. 실제 사용하신 분들 후기를 들어볼까요? 주방 서랍이 좁아서 수저통 넣을 자리도 부족했는데 이 정리함 덕분에 엄청 깔끔해졌대요. 수저, 포크, 나이프 종류별로 나눠 넣으니 찾기도 쉽고 공간 활용도도 높아졌다고. 확장 기능 덕분에 서랍 크기에 딱 맞게 쓸 수 있는 것도 정말 좋고요. 주방 정리 필수템이라는 말씀. 좁은 원룸 사는데 수납 공간 부족으로 항상 고민이었던 분도 이 정리함 쓰고 완전 신세계를 경험하셨대요. 속옷이랑 양말 종류별로 나눠 넣으니 찾기도 쉽고 보기에도 깔끔하고요. 확장 기능 덕분에 서랍 크기에 딱 맞춰 쓸 수 있는 것도 좋아서 친구에게도 완전 추천했다는 후문. 삶의 질이 올라가는 기분 느껴보세요.